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로 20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탄절날 함께 나오셔서 예배하시는 우리 만안의 모든 성도님들, 성탄하신 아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하시죠. 성탄 축하드립니다. 인사하시죠. 시작. 성탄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끼리 성탄 축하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생신이잖아요. 그렇죠? 어떤 분이 장례식장에 가서 하도 울길래 왜 우냐고 그랬더니 슬퍼서 운다고 그래요. 그래서 누가 돌아가셨는데 누가 돌아가셨지? 그러고 묻더래. 성탄절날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네. 혹시 12월 25일 날 태어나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지만 그날은 같이 겹친 거고, 우리가 오늘 축하하고 예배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냥 절기에 휩싸여서 연말이니까 어젯밤에도 뭐 명동에 사람들이 가득 모였고 어디 어디는 조심해서 다니라고 뉴스에서 얘기하던데, 이 계절의 어떤 분위기에 휩쓸려서 누가 태어났는지도 모르고 예수라는 성인이 태어났다 뭐 이 정도 생각할지도 모르죠. 아니면 내가 주일학교 다닐 때 혹시 교회에서 보았던 들었던 그분인데 지금은 내가 그분하고 거리가 있기 때문에 멀리 느껴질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오늘 와서 같이 예배하시는 이 자리, 성탄을 축하하는 자리, 그 예수님께서 다시금 우리 가운데 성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동방박사 얘기했잖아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결국 드렸던 그 박사들은 주님을 먼 걸음을 해서 먼 거리로 순례해서 가서 예루살렘 거쳐서 베들레헴까지 찾아가서 예수님을 경배했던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순례 중에 나타나는 마태복음 2장 11절에 보면 우리가 보통 동방박사 그릴 때 보면요, 동방박사가 예물을 3명 이렇게 드리고 있고 성화에도 그런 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뒤에 막 소나 말이나 이런 동물들이 있고 예수님은 마구간에 있는 것으로 되어져 있는데, 자세히 읽어보면 마태복음 2장 11절은 동방박사들이 마구간 우사 축사에 들어간 게 아니라 집에 들어갔다고 돼 있어요. 집에 들어가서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아기에게 경배했다. 그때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집에 들어갔다는 말 때문에 신학자들 중에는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거의 딱 도착한 게 아니라 조금 늦게 갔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는 분들도 있고요. 실제로 저기 아기 예수라는 아기가 오늘 이제 처음 성전에 나온 50일 된 아기 이도가 왔는데, 저런 아기가 아니라 조금 더 컸을 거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헬라말로 쓰는 그 파이디온이라는 말은 7살 아래에 있는 아이들을 말하는데 갓난애기에게는 잘 쓰지 않는 말이다. 뭐 이런 언어학적이고 문화적인 배경을 들어서 저 아기를 그 경배했을 그때는 조금 예수님이 갓난애기 때는 아니었을 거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마구간에서 동방 박사들이 예배드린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추측하는 분들이 많은데 뭐 일명 이유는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와 함께 예수님의 성탄을 알고 가서 찬양했던, 또 경배를 드렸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드리지 않았지만 그걸 축하했던 사람들이 나오는데 오늘 누가복음 2장에 나오는 목자들입니다. 이 목자라는 사람들, 실제로 목자들이 거기 찾아가기까지 이야기 오늘 8절부터 읽었지만 누가복음 1장부터 7절에 보면 어떻게 하다가 거기까지 와서 아기를 낳게 되었는지, 자기 집도 아니에요. 마리아와 요셉이. 로마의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라는 황제가 호적 명령을 내렸다. 아마도 세금 걷기 위해서 인구조사가 필요했던 것 같죠. 또 군대 사람들 징병하려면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그 호적을 명령을 했더니 자기 고향에 가서, 우리 예전에 호적지 거기 가가지고선 등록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저 북쪽에 살고 있던 갈릴리 지역의 나사렛 그쪽에 있던 마리아와 요셉, 요셉의 약혼한 마리아, 지금 아이가 태어나려고 배가 많이 불렀을 텐데 그 아이를 데리고서 그 먼 거리, 예루살렘보다도 아래로 한 10km 떨어져 있어서 전부 하면 150km 이상 되는 거리를 지금같이 자동차도 없을 텐데 거기 순례하러 왔다는 거예요. 사실은 호적 등록하라고 왔는데 그 아이가 뱃속에서 결국 태어나가지고 해산할 날이 찼다 첫 아이를 낳았다. 그 아이를 강보에 싸서 구유, 짐승들이 있는 곳에 음식을 놓는 그 자리에 놓여졌다고 했는데 이유를 마지막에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반대쪽에 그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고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읽은 말씀 8절에 보니까 목자들은 그 지역에 라고 했는데 지난주에 제가 그 탄생교회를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그곳에 막 지하에 뭐 이렇게 별 같은 게 있고 거기에 여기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나셨다라고 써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거기서부터 한 2.2km쯤 떨어지면은 그 거리에 있는 곳에 동방박사들 말고 여기 목자들의 들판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돔 형식으로 위가 동그랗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 속에 들어가면은 이제 벽에 이렇게 천장에 그림들이 쭉 있는데 여러분 보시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바로 목자들이 천사의 방문을 받고 있는 장면이고, 그것 때문에 찾아가서 다음 그림, 그 예수님의 성탄의 자리인 마구간에 가서 목자들이 저렇게 예배하는 장면들이 그 예배당에 그림 그려져 있는데, 한 70년쯤 전에 어떤 건축가에 의해서 저 교회가 다시 중수되었고, 처음 저 자리에는 목자들의 교회 혹은 들판교회라는 이름으로 4세기경의 교회가 세워졌다고 그래요. 저기에 동물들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동굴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 바깥쪽에 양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들이 와서 같이 예배하는 장면을 그린 것을 보게 되는데, 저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양을 치고 있었다. 목자들이니까 양을 치는 게 맞고요. 실제로 이스라엘은 비가 많이 오는 곳이 아니라서 10월부터 3월 정도까지 비가 오고 나머지는 거의 비가 오지 않아서 그때 풀이 있으니까 양들을 먹이기 위해서 목자들이 다 끌고 나가가지고선 밖에 나가서 먹이다가 그 돌아올 거리가 되지 않고 그러면 그쪽에서 잠잘 곳을 마련해야 되니까 주로 동굴들 같은 데 많이 들어가서 동굴 옆에다가 이렇게 돌로 담을 쌓고 덤불을 놓아서 양들을 다 집어넣은 다음에 비를 피하게 하고 목자들은 그 동굴 밖에서 잤다. 뭐 사회학자가 그런 설명을 하는 것을 제가 보았는데, 그래요. 그렇게 목자들이 밖에서 양을 치고 있던 그 밤에 천사가 그들을 만나는 거예요. 주의 사자가 9절에 보면 곁에 섰다. 갑자기 옆에 나타났다는 거죠. 그리고 천사가 나타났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췄다. 조금 전에 그림 위에서 빛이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두루 비춰서 목자들이 놀랬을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천사 만나는 사람들은 다 두려워하더라고요. 뜻밖의 일이기도 하고 놀래기도 했고. 근데 그때 천사가 10절부터 보면 무서워하지 마라. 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소식 하나를 줄 텐데 이 소식은 모든 백성에게 미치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 조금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 복음 하잖아요. 예, 복된 소식, 좋은 소식. 그 내용은 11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 곧 베들레헴이죠. 베들레헴이 다윗의 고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곳에 너희를 위하여서 구주가 나셨다. 그분이 그리스도 주시다. 이 너희가 오늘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거기에서만 나셔서 그 동네 사람들을 위해서 나신 게 아니라 오늘 여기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너희를 위하여서 구주가 되십니다. 그분이 태어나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하게 되는데, 태어났을 때부터 12절에 이제 가보면 강보에 싸여서 구유, 짐승들의 그 먹이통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볼 텐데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라고 그랬거든요. 아니, 표적도 막 기적이 일어나서 굉장해서 사람들이 볼만한 일 같으면 그거 참 좋겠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관심도 없는 일이에요. 아기 하나가 강보에 포대기에 쌓여가지고 뭐 말밥통 같은 데 놓여 있는 거, 그걸 너희가 보게 될 텐데 그게 표적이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고 보통 사람 귀에는 들리지 않는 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사인입니다. 이 사인은 한 구주의 탄생에 대한 사인이기도 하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사인을 통하여서 하시려는 목적이 있어요.
그것을 옆에서 수많은 천군들이 13절에 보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막 찬송하는데 저 14절이 이 성탄절의 메시지죠. 14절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지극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 영광, 우리에게는 평화. 또 우리 교회 이름이 만안교회잖아요. 그 안자가 저 평화 안자예요. 평안. 예? 그러니 오늘 예배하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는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그분, Gloria in excelsis Deo, 우리 예배 시작에도 그 찬송을 불렀는데 높이 계신 주님께 영광을, 후렴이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 주님은 사실 하나님이에요. 그 영광을 돌려드리는 게 찬양 예배고 감사 예배고 축하 예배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사람들에게 평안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이게 천사가 메시지로 우리에게 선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유도키아라는 헬라 말을 쓰는데 그거 정말 하나님이 그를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기분 좋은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사람이 더 완벽하지 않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누구든지 실수도 하고 때로는 모르고도 죄를 짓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알고도 용서받을 요량으로 죄를 짓기도 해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해요, 사람들이. 그런데 죄의 유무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그를 바라보면 정말 귀하고 사랑스럽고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유아실에 아기가 나와 있거든요. 네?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넷이 제 옆에서 아기만 보고 있어 지금. <laughs> 예? 그 아기를 바라보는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의 마음이 하나님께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를 바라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그들에게 주시는 평강이 성탄절의 메시지입니다. 스바냐 3장 17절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간증도 있고요. 저기 시온에 따라 노래하라 하면서 죄송합니다. 17절 말씀이네요. 14절이 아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다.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시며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완벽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보고 그냥 좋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니 빈자리의 주인공 되지 마세요. 하나님 찾으세요, 그 자리에서. 예?
잠잠히 사랑하세요. 아이를 키워보면 아이가 자라날 때 부모가 얘가 잠자고 있다 그러고 나는 뭐 그냥 쉬나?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있으면 깰 텐데 그 다음에 내가 뭐 해줘야지. 먹이고 갈아주고, 그죠? 그게 갓난아기를 키워나가는 부모의 마음인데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품으시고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를 둘러주시는 것입니다. 그 속에 있을 때 진짜 평안이 우리에게 있지, 지금 뭐 탄핵한다고 뭐 트랙터 몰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속에 평안이 없습니다. 옳은 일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 속에 평안이 있다면 다 그거 가서 그거 하고 있게요. 북한에서 그렇게 핵을 만들면 거기에 평안이 있나? 그렇지 않습니다. 무기 가지고 평안이 오지 않습니다. 진짜 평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헵시바 중창단이라는 게 있는데 이번 당회 하면서 제가 보니까 조직만 있고 1년 내내 활동을 특별히 안 하셨더라고요. 이사야 62장에 보면 헵시바와 뷸라라는 말들이 나오는데 그 헵시바라는 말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뜻이에요. 뷸라는 신랑 신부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래서 62장 4절 이사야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나를 기뻐하신다. 내 땅은 결혼한 것처럼 된다. 신랑이 신부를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신다. 그것에 대한 기대만 있어도 우리의 신앙이 반은 먹고 들어가요. 예? 근데 이거 자꾸 잊어먹으면은 소홀히 하게 돼요. 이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목자들이 5가지 행동을 하게 되는데 천사들은 하늘로 올라가 버리고 15절부터 보면 첫 번째로는 서로 한 이야기가 나와요. 야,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자. 다윗의 동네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질 일이 아니에요. 이루어진 일을 보자라고 말합니다. 가보지 않았으니까 이루어졌는지 아닌지 모르죠. 이건 어쩌면 믿음의 선언일 거예요. 그런데 그 천사들이 알려주는 얘기가 너무너무 분명하니까 이루어진 거 우리 가서 봐야 되겠다라고 첫 번째 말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부터 믿음의 문들이 열려진다고 생각해요. 아유, 내가 개꿈을 꿨나? 이상한 일이 내게 있어서 그리고 확 지나가 버리면요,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들이 다 지나가 버리고 말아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는데, 그래서 평강을 주신다는데 그 이야기가 하나님의 초청으로 들리지 아니하고 내가 잠깐 깜빡한 이야기, 이상하게 생각한 얘기인가 봐, 지어낸 이야기인가 봐, 누가 내게 전해준 혹시 가짜뉴스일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인가 봐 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아니에요. 그 말을, 메시지를 듣고 영광과 평화의 이야기를 듣고 이거 가보자고 이야기하는 거. 이게 사실은 교회를 세워요. 똑같은 복음의 말씀을 전해도 반응하는 게 다 다릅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다 달라요. 예? 어떤 분들은 그럴까 안 그럴까 반신반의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것을 깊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목자들이 그 성탄의 현장까지 가서 경배할 수 있었던 것은 서로 한 이야기가 있는데 가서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가서 보자. 그리고 나서 16절에 가보니까 즉시 반응을 합니다. 빨리 갑니다. 빨리 가서 세 번째로 본 것은 거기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17절 12절에 보았다. 찾아서 보았다. 뭐 베들레헴에 인구가 많지 않았으니까 아마 수소문하면 금방 찾을 수 있었을 거예요. 또 특별하잖아요. 강보에 싸여서 아기가 말밥통에 놓여 있단 말이에요. 표적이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단계에 나오는 천사의 말을 전했다는 것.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적을 놓고 교회에서 세례받고 입교하고 집사, 권사, 장로가 되고 심지어 성직자가 되어도 천사들이 우리들에게 이 아기에 대해서 말한 것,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평화라는 것을 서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무슨 큰 비밀이라도 되는 것처럼. 비밀은 맞아요. 근데 그 비밀 때문에 내가 구원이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비밀입니다. 더 이상 내가 품고 있어야 될 비밀이 아니라 이 이야기를 전해야 될 비밀입니다. 그게 없었으면 나도 구원받지 못하잖아요. 여기에 간증이 있고 여기 축복의 소통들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오늘 같이 예배하지 못하시는 우리 가족들에게도 연락하실 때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예배는 참 기쁜 것이다, 즐거운 것이다, 이런 정도로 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나셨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 곧 기뻐하심을 받은 나에게 평강이다. 그 이야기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나만 아니라 혹시 예배하지 못하신 분에게도 동영상이라도 같이 보면서 왜 온 인류가 기원전과 기원 후로 나누는지 그런 얘기 하시면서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목자들은 마지막 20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찬송하고 돌아갔다. 여기 영광과 찬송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담임 목사의 이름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영찬 목사입니다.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찬송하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들을 여기서부터 문이 열려져서 이제 새해에 우리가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는 그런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역사, 믿음으로 감당하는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는 역사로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에 참 귀한 얘기 있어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그러는데, 미국의 한 외과 의사가 달라스에서 성형외과 병원을 열어가지고서 사람들 얼굴 고쳐주고 이런 것을 많이 했어요. 근데 한번 한 여자가 와가지고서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오늘 사실 제가 온 것은 제 남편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왔어요 하고 하더래요. 그래서 예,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남편이 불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예? 그래서 얼굴이 막 일그러지고 그래서 얼마 전에 집에 불이 났을 텐데 집 안에 부모님들이 계셔가지고 부모님을 구하려고 남편이 뛰어들어갔다가 결국은 그게 실패가 돼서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남편의 얼굴에 막 화상이 크게 입어진 거예요. 흉하게 일그러지고 그 남편이 너무 절망해서 홀로 밖에 나오지도 않고 아무도 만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아내인 저도 만나려고 않고 문 걸어 잠그고 있어요. 걸어 잠긴 그의 문만 아니라 그의 마음의 문이 꽉 닫혔는데 어떻게 하면 좋죠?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아니, 걱정 마세요. 제가 고쳐드릴 테니까 요즘엔 성형 장비가 좋아서 여러 번 걸리더라도 그 수술을 다 하고 나면 예전 얼굴 같지는 않아도 많이 고칠 수 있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그 부인이 하시는 말씀이 문제가 있어요. 아무의 도움도 받으려고도 안 해요. 왜 화상을 내가 입었을까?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부모님을 구하지 못한 데 대해서 하나님께서 벌 줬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남편이. 죄책감이지. 그럴 것 같아, 저 같아도. 근데 그녀가 그때 충격적인 말 한마디 해요. 선생님, 제가 부탁이 하나 있는데 제 이 멀쩡한 얼굴 제 남편 얼굴처럼 좀 망가뜨려 주세요. 이 수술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남편의 그 고통을 직접 나누면 혹시 그 남편이 나를 그의 삶 가운데 받아들여 줄 수도 있으니까 난 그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그와 함께 있고 싶고 그에게 회복이 일어나기를 바라는데 그가 문을 닫아버렸으니 내 얼굴을 망가뜨려서라도 그와 함께 있을 수만 있다면 저를 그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그걸 어떻게 합니까? 멀쩡한 얼굴을 화상 입은 얼굴로 만들어요?
대신에 여자의 사랑에 감동받은 의사 선생님이 그 집에 심방을 가요. 방문을 막 두드립니다. 아무 대답이 없어요. 의사가 큰 목소리로 말합니다. 당신이 그 속에 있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내 말 다 들리시죠? 나는 성형외과의 의사인데 내가 선생님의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고쳐드릴 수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문을 여세요. 아무 대답이 없어요. 또 간청합니다. 제발 밖으로 나오세요. 내가 당신을 도울 수 있다니까요. 여전히 대답이 없어요. 그러자 이 문 앞 의사가 문 앞에 가서서 이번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부인이 내게 와서 멀쩡한 자기 얼굴을 망가뜨려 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이 수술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당신하고 내가 의논해야 되겠습니다. 자기 얼굴이 망가지면 속에 있는 당신이 다시 아내와 남편이 같은 상태에서 삶 속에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희망 때문에 멀쩡한 얼굴을 망가뜨려 달라고 하는 여인데, 그녀가 그만큼 당신을 사랑하는데 나는 몰라도 그 문을 닫고 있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을 도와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잠깐 침묵이 흘린 후에 그 문고리가 슬쩍 돌아가면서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화상을 입은 남자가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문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부인의 사랑 때문에 그에게 수술이 시작되고 새로운 시작이 열렸다고 하는 거. 저는 이 이야기 속에서 성탄의 제스처를 봐요. 하나님께 영광이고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평강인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잖아요. 멀쩡한 얼굴 가지고 있던 사람이 사랑 때문에 자기 얼굴을 화상 입은 사람으로 만들어달라는 거 아니에요. 죄로 마음이 닫혀있던 사람들도 주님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강보에 싸여서 거기 구유 위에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되면 그때 우리의 마음이 열리는 것입니다. 왜 그분이 사람이 되셨나? 죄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막혀져 있는 사람들도 이제 그 성탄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씻으시고 그리스도 주님 되신다고 하는 것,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 된다는 그 복음, 기쁜 소식을 들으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주님께 문을 열고 나아가서 수술 받는 게 정상 아니에요? 기회가 있는데 속 안에 들어 앉아서 난 안 돼, 죄책감에 빠져 있을 필요 없잖아요.
성탄하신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기뻐하시고 잠잠히 그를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평강을 주신다고 하는 소식을 들으면 다시 하나님과 화목한 직분을 살 이유가 충분합니다. 오늘 세례받으신 문명수 성도님과 또 처음 교회 나온 우리 이도 뿐만 아니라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성탄하신 아기 예수님의 그 평강과 영광의 역사를 쓰임받으시고 체험하시고 성탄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성탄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는 그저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목자들이 들에서 천사의 방문을 받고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가서 거기에 경배했던 것처럼 오늘 성탄 축하 예배와 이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탄의 역사가 직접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주셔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가운데 평화라고 하는 이 축복된 메시지가 성탄을 지내는 저희들 가운데 체험되어지고 나뉘어지게 도와 주옵소서. 목자들이 했던 것처럼 서로 가보자고 이야기하게 하시고 빨리 가게 하시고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게 하시고 천사가 내게 주신 그 말씀들을 간증하며 전하게 하시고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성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